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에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셨는데 그곳에 한쪽 손이 오그라든 사람이 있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고발하려고 그분께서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쳐주시는지 지켜보고 있었다. 예수님께서 손이 오그라든 사람에게 일어나 가운데로 나와라 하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안식일에 좋은 일을 하는 것이 합당하냐? 남을 해치는 일을 하는 것이 합당하냐? 목숨을 구하는 것이 합당하냐? 죽이는 것이 합당하냐? 그러나 그들은 입을 열지 않았다. 그분께서는 노기를 띠시고 그들을 둘러보셨다. 그리고 그들의 마음이 완고한 것을 몹시 슬퍼하시면서 그 사람에게 손을 뻗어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가 손을 뻗자 그 손이 다시 성하여졌다. 바리사이들은 나가서 곧바로 헤로데 당원들과 더불어 예수님을 어떻게 없앨까 모의를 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아타나시오 성인은 오늘 복음을 이렇게 해설합니다. 유대인의 회당에 한쪽 손이 오그라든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손이 오그라들었지만 거기 있던 사람들은 정신이 오그라들었습니다. 그들은 그곳에 계신 분을 바라보지도 않았고 그분께서 행하시려는 기적을 이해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분께서는 유대인들이 동의하지 않을 수 없는 물음을 던지십니다. 안식일에 좋은 일을 하는 것이 합당하냐? 그들은 그렇다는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선의를 지닌 사람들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아타나시오 성인의 해설처럼 오늘 복음에 등장하는 정신이 오그라든 사람들은 예수님을 고발하려고 그분께서 병자를 고쳐주시는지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질문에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마음이 완고한 것을 몹시 슬퍼하시면서 병자를 고쳐주셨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을 두 눈으로 보았으면서도 놀라기는커녕 나가서 곧바로 예수님을 어떻게 없앨까 모의를 하였습니다. 기적을 보고서도 하느님의 현존을 알아보는 대신에 예수님을 없애려고 했던 사람들, 아타나시오 성인의 해설처럼 선의를 지니지 않았던 사람들, 마음의 완고함 때문에 예수님의 질문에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예수님의 시대뿐만 아니라 지금 이 시대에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그런 사람들이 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한쪽 손이 오그라든 사람의 고통에 아무런 공감도 하지 않고 연민의 정도 느끼지 않으며 그를 도와줄 생각조차 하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무관심한 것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은 팬데믹이 한창이던 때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또 다른 팬데믹, 즉 무관심이라는 바이러스가 백일하에 드러났습니다. 무관심이 일상이 되어 우리의 생활과 가치 판단에 소리 없이 스며들면 위험하기 짝이 없습니다. 이런 이유에서 우리는 무관심에 익숙해져서는 안 됩니다. 주님께서 생각하시는 방법은 완전히 달라서 정반대에 있습니다. 하느님은 결코 무관심하지 않습니다. 하느님의 본질은 자비입니다. 따라서 보고 느끼는 데 그치지 않고 행동으로 응답하십니다. 하느님은 알고 느끼면 우리를 구하려고 달려오십니다. 하느님은 기다리고만 있지 않습니다. 세계 어디서든 따뜻하고 관심 어린 즉각적인 응답을 얻으면 그것은 곧 하느님께서 응답하신 것입니다. 무관심한 사람들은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는 새로운 것에 다가갈 수 없습니다.
교황님의 말씀대로 무관심은 하느님의 뜻에 어긋나는 것입니다. 가톨릭 교회 교리서는 이렇게 가르칩니다. 인간은 하느님의 사랑을 거슬러 여러 가지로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무관심은 하느님의 사랑이 중요하다는 것을 무시하거나 거부하는 것이며 하느님께서 먼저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외면하고 그 사랑의 힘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배은은 하느님의 사랑을 인정하지도 않고 사랑으로 보답하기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냉담은 하느님의 사랑에 응답하기를 주저하거나 소홀히 하는 것이며 그 역동적인 사랑에 자신을 내맡기기를 거부하는 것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인간을 너무나 사랑하시지만 인간은 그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을 수 있고 심지어 거부할 수도 있습니다. 교리서는 이것을 죄라고 가르칩니다. 우리가 하느님의 사랑을 외면할 때 무관심의 죄를 짓는 것이고 그 사랑에 보답하기를 거부할 때 배은의 죄를 짓는 것이며 하느님의 사랑에 자신을 맡기는 것을 거부할 때 냉담의 죄를 짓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신앙인이 하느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다른 사람에게 무관심하다면 죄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미사 중에 우리가 정신이 오그라들지 않을 수 있도록, 마음이 완고해지지 않을 수 있도록, 다른 사람의 고통에 무관심하지 않을 수 있도록 주님의 은총을 청하도록 합시다.
아멘.